어, 이천이십사 학년도 종로학원 대입 재수 정규반이 이월 이십일 날 개강을 하게 됩니다. 아, 통합수능 이 년차에서 어, 금년도 정시 지원 결과를 확인을 해보면은 어, 서울 소재 대부분의 대학들이 경쟁률이 어, 하락을 했습니다. 정시에서. 큰 변화가 없는 상황에서 어, 대부분의 대학들이 경쟁률이 하락을 했다는 얘기는 어, 금년도 고등학교 삼 학년 수험생들이 어, 대거 수시의 수능 고득점 학생들이 어, 합격을 했다라는 것으로서 지금 현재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럼 내년도 대입 재수를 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서 굉장히 큰 의미 있는 변화가 지금 현재 발생을 하고 있다. 이렇게 일단 어, 볼 수가 있고, 어, 삼월 이십육일 날 교육청 모의고사가 지금 확정이 되었습니다. 올해 이제 어, 고등학교 삼 학년 수험생들의 수준대가 어떤지, 그리고 어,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금년도인 선택 과목 간에 어떻게 또 분류 편성이 되어져 가고 있는지, 이런 어떤 구도를 보는 데에서는 대단히 중요합니다. 아, 종로학원에서는 통합수능 삼 년차에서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랑 아, 매주마다 이렇게 비교평가를 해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매주마다 국어 수학에 대해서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랑 전국연합학력평가 시험을 아, 보게 됩니다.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좀 새롭게 별도로 또 도입된 프로그램이니까 아, 이 방송을 보시는 고등학교 삼 학년 수험생이 있다라면은 한번 이런 부분들을 많이 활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통합수능에서 어, 재수생들의 성적 변화가 예전의 방식하고는 점수의 어떤 그 등락폭 자체가 대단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종로학원과 종로학력평가연구소에서 어, 재수생들의 출발점 진단 예측 프로그램입니다. 통합수능에서 여러분들이 현재 성적을 가지고서 어느 정도 때까지 어, 목표를 할 수 있고 점수대가 상승할 수 있는지, 이런 부분들은 어, 재수 정규 종합반에 시작하기 전에 학원에 직접 오셔서 한번 직접적으로 이런 프로그램들을 시뮬레이션 결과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대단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종로학원 대입 재수 정규 종합반은 주말에도 정상 수업을 합니다. 주말에도 직접 지도를 하는 선생님들께서 정상 수업뿐만 아니라 밤 열 시까지 남아서 직접 질문도 받고 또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습을 하는 부분들까지 지켜보면서 직접 생활을 하게끔 그렇게 변화가 되어 있고, 어, 대부분의 어떤 그 저녁 시간 동안에도 어, 지금 담임 선생님들도 두 명이 배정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지금 밤늦게까지 자습을 할 때도 직접 지도하는 선생님들이 남아서 질문도 받아주고, 또 여러분들의 어떤 그 어, 생활의 편의라든지 또 자습을 하는 데 있어서 직접 또 어, 관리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 어, 지금 아마 어, 다른 대부분의 학원들에서는 주말이라든지 아, 밤에는 정상적으로 수업을 하는 선생님께서 부재 중인 어, 학원들이랑은 어, 좀 큰 차이를 두었습니다. 어, 그리고 반편성을 어, 우선 소규모로 하게끔 되어 있고, 어, 수준별 수업을 반드시 실현시키고자 하는 것이 종로학원 정규 종합반의 큰 어떤 그 운영 프로그램의 특징입니다.
아, 학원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, 종로학원 정규반의 모집 정원과 반수가 정확하게 공지가 되어져 있습니다. 아, 대학에서 어, 학과의 모집 정원을 발표하듯이 저희도 어, 학생 어떤 그 모집의 상황에 따라서 반수가 왔다 갔다 거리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반을 미리 정해놓고 모집 정원도 정해놓고 수준별 수업을 하고 모집 정원에 따른 소규모 반편성을 반드시 실현시키겠다. 그래서 어, 수준별로서 몇 명이 모이더라도 어, 그 반에서만큼은 그 수준에 맞는 수준별 수업을 반드시 시킨다라는 것들이 저희 학원의 큰 정규반의 특징이기도 합니다. 아, 정규 종합반, 시내에 있는 종합학원이지만 사실상 주말까지 정상적인 수업과 주말 밤늦게까지 어, 의무 자율학습을 실시하는 형태로서 사실상 기숙형 학원으로 운영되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. 아, 기숙형 학원으로 운영되는 종로학원 정규 종합반 이월 이십일부터 열심히 지도를 해서 꼭 통합수능 삼 년차에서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대학 이상의 대학에 꼭 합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